자, 웨이브는요, 최근에 상폐 이슈로 인해서 조금 시끄러웠어요. 뉴스를 소개를 해드리면 뭐 업비트에서 상폐가 되는 건 아니고요. 오케이엑스죠. 세계적인 거래소 오케이엑스에서 현물거래 페어 이종상장 폐지가 되었고요. 바이낸스 유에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상폐가 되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어 뭐야, 웨이브 하면은 상폐라는 키워드가 같이 붙으면서 조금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웨이브 보시면은요, 일단 시총이 오천억 정도 되는 규모의 코인이에요. 그리고 이 웨이브는 업비트에서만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상폐되는 거래소들도 있고 정말 다양한 거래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거래량 기준으로 살펴보자. 그러면 일단 제일 많이 물량이 거래가 되고 있는 게 업비트고요. 그 다음에는 바이낸스 십오 퍼센트 물량 거래되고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사실 뭐 오케이엑스나 바이낸스 유에스 이런 거래소에는 사실 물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저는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저 상폐 이슈가 큰 이슈였다면 이월 달에 이 기사가 나오고 나서 많이 출렁거렸어야 돼요. 그런데 오히려 얘는 이월 달 내내 상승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삼월 달에도 올랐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나오는 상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지는 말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이 웨이브를 흔드는 저는 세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사실 웨이브는 최근에 어떤 큰 이슈는 없었어요. 아시겠지만 뭐 개별적인 호재나 악재는 크게 이 이상은 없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월 달 들어서 삼월 달까지 얼마나 올랐냐. 저점과 고점 대비해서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와줬다는 겁니다. 어떠한 호재 없이 오히려 상폐라고 키워드가 따라다녔기 때문에 악재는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호재는 없단 말이죠. 악재는 있는데 호재가 없어. 근데 이렇게 올라? 그러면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냐면 다 필요 없이 이런 거는 세력 형님들이 무빙을 움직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 웨이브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총이 오천팔백억, 오천억 규모이기 때문에 세력 형님들이 이런 거는 컨트롤하기가 아주 쉽죠. 조 단위의 코인일수록 조막손 세력이 컨트롤하기는 어려운데 이런 웨이브 시가총액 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다 칩시다. 그럼 오백억 가지고도 이 코인을 어느 정도는 핸들링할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따라서 지금 이 구간에서 들어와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세력들을 주시할 필요가 있다. 특히 사실 이날이 진짜 의심쩍죠. 갑자기 삼십 퍼센트의 무빙을 크게 줬던 때, 이때 들어왔던 이 장대 양봉을 여러분들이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장대 양봉 들어 올리면서 세웠다가 사실 여기서는 차트가 진짜 이뻤거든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밀리면서 같이 밀렸던 부분이 있죠. 비트코인 일억 갔다가 지금 구천만 원까지 레벨이 조금 다운되고 루즈해졌기 때문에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힘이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상승분의 거의 대다수를 반납하면서 십삼 퍼센트 장대 음봉을 만들어내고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자리매김을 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이때 들어왔던 세력이 과연 여기서 이거 먹자고 들어올렸을까요? 아니죠. 여기서 더 큰 그림 기대하고 있을 거라 봅니다. 아무 호재나 이슈 없이도 이렇게 핸들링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 고작 이거 먹자고 이만큼 들어 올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특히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과거 어, 작년서부터 살펴보면은 작년 시월달 이때 들어왔던 거래대금보다 더 큰 거래대금이 들어온 거거든요. 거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들어와준 큰 돈, 큰 손 세력이기 때문에 이 세력이 어떤 무빙을 줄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거겠고, 현 위치가 들어왔던 장대 양봉을 크게 훼손시키지 않고 지켜주고 있는 무빙이라면 여기서 뭐 할 수 있다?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 가능할 수 있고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까지 가능한 타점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주봉을 보시면은요, 주봉 여기 박스권을 이제서야 기지개 켜고 돌파 시도했죠. 진짜 오랜만에 돌파한 거거든요. 무려 이천이십 년부터 형성된 이 저항 구간을 이번에 돌파를 해준 거고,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후로는 거의 이 년 만에 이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그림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돌파를 이미 한번 시도해주면서 윗꼬리 달면서 여기 지저분한 매물들 소화해줬죠. 여기서 다시 한번 재펌핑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현 위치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 단기적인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될까요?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여기까지, 여기 저항 구간까지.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차트적인 관점보다도 웨이브를 핸들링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웨이브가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앞으로 핸들링 할 건지 이 세력들의 의지가 정말 정말 중요한 상황인데요. 코인의 장점 아시다시피 돈의 이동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다. 이 고래 세력들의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돈이 이 웨이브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세력들이 돈을 어디에서 어디로 주고받으면서 의미 있는 시그널들을 만들어내는지 checking할 필요가 있겠죠. 아까도 강조드렸지만 이번에 세력들이 작정하고 들어와준 그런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력의 흔적을 따라가야지 크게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차트도 차트지만 여러분들이 차트에다가 세력이라는 이 힘을 한 스푼 추가해주세요. 그럴 때 비로소 수익률과 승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 강조를 드리는데요. 아무데나 들어가서 윗꼬리에 콱 물리시거나 당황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에 들어가셔야지 안전하게 이 세력들의 흔적 매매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소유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 이름을 정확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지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제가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보고서들을 자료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지금 같은 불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으니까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집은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요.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역사적인 신고가를 써나가는 뜨거운 불장인데요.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알트코인들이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자로는 우리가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죠. 절대로 인생을 바꿀 수도 없고요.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입니다. 이런 알트코인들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이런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큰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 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건 정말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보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살펴보면요. 육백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정말 크고 작은 수익들 챙겨갔었죠. 이런 수익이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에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자기의 힘을 발휘해주지 못한 코인들 널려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불같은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정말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셨던 분들 많은 수익 챙겨 가셨고요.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까지 모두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 챙겨 놓으실 수 있게끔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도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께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렸었죠. 좋은 타점 나오는 코인들 정말 여러 번 수익 챙겨 나왔습니다. 나도 이런 수익 원한다, 빠르고 강한 수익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처음부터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매매를 하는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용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유튜브 촬영도 해주세요 라고 말씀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 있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물려 있다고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강조드릴게요. 코인의 장점을 살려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의 경제적인 자유가 현실이 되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